여러분 감사합니다. 고구려 2대 유리명왕 3년 서기전 17년입니다. 여한가 비첩이 하, 무, 예지, 심오와 너여 한나라 한 집가 계집종비, 여기서는 여자비, 첩첩, 여기서는 여자아이 첩, 너여 한나라 한 집가 계집종비, 여기서는 여자비, 첩첩, 여기서는 여자아이 첩. 너는 한나라 치입니다. 너는 한나라 집안의 여자로 어찌하 없설무 예도래 갈지 심할심 어조사호. 어찌하 없설무 예도래 갈지 심할심 어조사호. 어찌 무례함이 심한가. 치히 참한하여 만기하니라. 왕문제하고 책마추지하나 치히 노불환하니라. 껑치 여자희 부끄러울 참 한한 망할 망, 여기서는 도망할 망, 돌아갈 기. 껑치 여자희 부끄러울 참 한한 망할 망, 여기서는 도망할 망, 돌아갈 귀. 치희는 부끄럽고 한스러워 도망쳐 돌아갔다. 임금왕 유리명왕입니다. 들을문 갈지, 여기서는 이것지. 임금왕 들을문 갈지, 여기서는 이것지. 유리명왕이 이를 듣고 깨책, 여기서는 채찍질할 책, 말마 쫓을 추, 갈지.
깨책, 여기서는 채찍질할 책, 말마 쫓을추 갈지, 말을 채찍질하여 쫓아갔으나 끙치 여자희 성낼노 안일불 더롤한, 끙치 여자희 성낼노 안일불 더롤환, 치희는 성내고 돌아오지 않았다. 왕상식수하하다가 견황조 비집하고 내감 이가왈 임금왕 맞볼상, 여기서는 일찍이상, 실식 나무수 아래하, 임금왕 맞볼상, 여기서는 일찍이상, 실식 나무수 아래하. 임금은 유리명왕입니다. 돌아오다가 유리명왕이 나무 아래서 쉬다가 볼견 누를황 세조, 황조는 꾀꼬리입니다. 날비 모을집, 볼견 누를황 세조 날비 모을집, 꾀꼬리가 날아와 모여드는 것을 보고 이에내 느낄감 말열이 노래가 가로왈, 이에내 느낄감 말열이 노래가 가로왈, 느낌이 통하여 노래하였다. 편편황조여 자웅상이로다. 염화지독하니 수기여길이요. 나붓길편 나붓길편, 편편은 훨훨 나는 모양입니다. 누를항 세조, 나붓길편 나붓길편 누를황 세조, 훨훨 나는 꾀꼬리는 암컷자 수컷웅 서로상 의지할 의, 암컷자 수컷웅 서로상 의지할 의, 암수가 서로 의지하는데 생각념 나아 갈지 홀로독, 생각념 나아 갈지 홀로독, 외로운 이내 몸은, 이내는 나의 이런 뜻입니다.
누구수 거기 더불려 돌아갈 귀. 누구수 거기 더불려 돌아갈 귀. 누구와 더불어 돌아가리.